큐 앤 에이.
안녕하세요. 양현서입니다. 오늘은 무슨 영상이냐면 큐 앤 에이를 할 거예요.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어쨌든 오늘의 도우미 혜빈이. 혜빈이가 저를 도울 거예요. 왜냐면 이 폰을 써야 돼서 제 질문을 이렇게 구독자 백 명 되면 큐 앤 에이 할 건데 질문 좀 해줘라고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댓글이 오십팔 개. 괜찮아. 내 도복이 아니야. 내 여탈이 아니야. 내 방이 아니야. 나는 처음에는 유튜브가 왜 하고 <laughs> 나 이거 큐 앤 에이 처음이라서 다시. 유튜브가 왜 하고 싶어요? 저는 유튜브가 약간 좀 편집하는 건 귀찮지만 영상을 찍고 이게 약간 추억을 올린다고 생각해갖고 이게 약간 좀 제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매력 있으신가요?
반대예요. 매력 없어요.
어, 매력, 매력은 그냥 그 볼매라는 게 있죠. 전 볼매예요. 언제까지 유튜브 할 거예요? 음, 저는 아직 유튜브 그만둘 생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너무 재밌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 어, 정리하자면은 그냥 유튜버들을 보다가 나도 하고 싶어져갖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튜버들 중에 좋아하는 분들, 이거 언급해도 돼 근데?
응, 해도 돼.
되지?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저는 희준 유튜버라는 이분을 진짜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기고 너무 브이로그 같은 것도 재밌고 저는 그분과 이제 노래 커버하는 이상한 나라의 껑류갱 더 많은데 여기다가 띄워놓을게요. 사라라. 유튜브 시작했을 때 가장 즐거웠던 적. 저는, 저는 유튜브 시작했을 때 영상을 저는 이렇게 하는 중에 제가 편집하고 본 거 가장 제일 뿌듯했던 것 같아요. 아, 제일 즐거웠던 것 같아요. 구독자 백 명이 된 소감.
잘 올려야 되겠어. 현서 그 정도까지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이렇게 백 명이 이렇게 쉽게 되는 것도 아닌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의 목표, 꿈. 저는 일만 찍기. 유튜브 일만 찍기, 구독자 일만 찍기입니다. 저는 유튜버도 많이 영상 올리고 구독자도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나서 나쁜 점! 아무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좀 말하자면 편집하기 귀찮은 거? 저 너무 귀찮아요, 편집하는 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좋았던 일은 약간 좀 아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좀 인지도가 넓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중학교 때도 유튜브 찍으실 건가요? 저는 지금 현재 나이가 열세 살, 공칠년생으로 육 학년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도 유튜브 찍을 생각이에요. 아, 그리고 염색 많이 하는데 머릿결 걱정은 없으신가요? 저도 머릿결 걱정은 딱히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엄마가 미용사입니다.
어, 엄마가 미용사이셔갖고 저 지금 이렇게 이 정도?
아.
저는 세 살 때부터 염색을 시작했어요. 세 살. 그 많이 한 정도보다는 괜찮아서 브이로그만 찍으실 건가요? 이랬는데 브이로그만 찍을 건 아니고 이런 큐 앤 에이나 노래 커버 영상도 지금 생각 중인데 모르겠네요. 정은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은비는 저와 이 학년 팔월 때부터 만났습니다. 피아노 학원에서 만나서 이렇게 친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엄청 친한 best friend. <laughs> Best friend인데 전 정말 사랑합니다. 김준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준혁은
음.
그렇습니다. 전예빈은 제일 귀엽다고 생각하시죠? 제가 유튜버 인기 스타인데요.
나 좀 인기 스타긴 하지.
아, 혜빈이가 첫 영상이긴 했죠. 그 케이스. 한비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시죠?
응, 아니야. 내가 제일 예뻐.
아닙니다. 일단 여기 있는 질문들은 다 끝났고 유튜버에 있는 질문들을 찾아볼 거예요. 선물 개봉하는 거 언제쯤 나와요? 선물 개봉하는 거 영상을 못 찍어갖고 안 올라갈 겁니다.
현서님,
네, 질문을 이제 해주세요.
남친 있어요?
저는 남친 있냐고요?
없어요?
저는 없습니다. 큐 앤 에이는 이만으로 끝! 그럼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하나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나중에 모아서 큐 앤 에이 영상을 한 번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끝. 랩해서요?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십만 원 준대요!